위해서 주말이지만 모인 존경하는 국민들께 인사드립니다. 기본소득당 대표 용혜인입니다. 네, 이번 주에 윤석열 대통령의 기자회견을 보고 고구마 오조 오억 개를 먹은 것처럼 가슴이 갑갑했는데 이렇게 가득 광장을 메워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들을 보니 이것이야말로 사이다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속 시원하시지요? 우리 함께 모이니까? 국민이 분노하니 고개는 한번 숙여보겠다. 하지만 구체적으로 인정하고 사과할 수 있는 부분은 없다. 국민이 특검을 요구하니 너무 아끼던 내 핸드폰 번호를 바꾸겠다. 그리고 김건희 여사 이제 해외 순방에 좀 덜 데리고 다니겠다. 그러니 이제 그만해라. 이것이 최근 몇 달간 폭발적으로 쏟아졌던 국정농단 의혹에 대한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대답입니다. 믿기지도 믿을 수도 없는 일이 대한민국을 뒤덮고 있습니다. 찬란한 민주주의의 역사를 자랑하는 이 나라에 도대체 이것보다 더 큰 오욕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천십육 년 박근혜 탄핵 집회에서 우리는 이게 나라냐라고 외쳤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늘 우리는 다시 묻고 있습니다. 이게 대통령입니까? 영부인의 국정 개입과 국기문란 행위에 대해서 부부싸움 좀 하겠다 따위의 대답을 내놓는 사람이 도대체 어떻게 대한민국의 대통령일 수 있단 말입니까? 용납할 수도 없고 용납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은 김건희 여사에게 핸드폰 보여달라고 이야기도 못하는데 김건희 여사는 대통령 핸드폰으로 밤새 문자 답장을 했다고 합니다. 김건희 여사가 사실상 대통령의 정치적 몸체와 다름없었다는 자기 고백입니다. 영부인이 국민이 위임하지 않은 권력을 남용해왔다는 사실을 대통령이 생중계로 국민 앞에서 자백한 셈입니다. 이것이 국정농단 자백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이제 국정농단의 증거는 나올 만큼 나왔습니다. 우리에게 놓여있는 선택지도 하나뿐입니다. 이 무도하고 무책임하고 무자격한 정권을 내쫓는 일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찬바람이 부는 이 날씨에 이곳 광장으로 나서야 했던 국민 여러분들의 심정이 얼마나 절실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오로지 나라를 지키고자 하는 충정 하나로 나라의 주인이신 국민들께서 오늘 광장을 가득 채워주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 정치가 움직여야 합니다. 나라를 살려야 합니다. 탄핵 결단해야 합니다. 팔 년 전에도 모두가 탄핵은 불가능한 일이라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명박 박근혜가 임명한 헌법재판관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 어떻게 가능하겠냐고 말입니다. 그러나 위대한 국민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결과 우리는 민주주의의 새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었습니다. 오롯이 국민의 승리였습니다. 이천십육 년과 이천이십사 년 역사의 시계는 또다시 흐르고 있습니다. 심지어 오늘의 우리는 승리했던 역사를 가슴에 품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우리가 나라를 향한 일념 하나로 힘을 모아낸다면 능히 해낼 수 있는 일입니다. 탄핵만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역사를 다시 이어지게 만드는 길이고 망가진 대한민국의 국정을 바로 세우는 길입니다. 여기 모인 정당 모두 국민을 보고 또 국민만 믿고 굳세게 나아가야 합니다. 저 용혜인과 기본소득당이 그 길의 최선두에 서겠습니다. 오늘부터 매일매일 하루하루 승리해 나갑시다. 이번 겨울도 우리 국민이 승리하는 겨울이 되도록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예, 기본소득당 용혜인 대표께 여러분.